네, 오늘은 어, 십 강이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와 명사절인 문장 쓰기 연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목적어가 명사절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목적어입니다. 목적어. 그죠? 명사절이라고 있으니까 절 그럼 뭐예요? 절. 절. 주어 동사 있는 게 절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주어 동사 있고 여기 주어 동사 요 뒤에 있는 주어 동사 연결하는 게 바로 that. 그러니까 다시 문, 앞문장과 뒷문장 연결하는 게 that이에요. 그죠? That, if, whether, 또 what, 그 다음에 when, where, who, how, what, why. 그래서 여기 두 개는 that과 if, whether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그 다음에 what은 뭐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것. 그다음부터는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무엇을, 왜. 그래서 이건 의문사. 그래서 계속 주구장창 얘기하는 것인데 일 문장에는 동사가 몇 개? 하나. 그래서 여긴요 두 개인데요. 어, 왜 두 개? 사이에 연결하는 누가? 접속사와 관계대명사와 의문사가 왔기 때문에 동사가 두 개가 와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하나, 여기 이렇게 둘. 그 다음에 약간 이제 변형된 거가 이 <clears throat> 동사의 목적어가 추상명사였는데 이 추상명사를 와 동격으로 돼 있는 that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뭐라고 한다? 동격 접속사 that. 그래서 주어가 동사라는 추상명사. 요 패턴 여기 나오니까 문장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일 번 어, 환경주의자. 네? 이 사람은 생태학자. 이 사람은 뭐 했다? 관찰해 왔다. 직접. 뭐를? 어떻게? 얘가 왔으니까 동사 두 개. 하나, 둘. 어떻게 큰 동물의 손실, 그러니까 큰 동물이 동물들이 사라진 것이 영향을 줬는지 자연계에. 그래서 affect가 나오면 앞에가 원인, 뒤가 결과. 그래서 얘도 모의고사 수능 어, 문제 풀 때 이런 것도 여기 나오면 주제를 암시할 수 있어. 그래서 다음 <clears throat> 이 번. 자, 똑같은 응답자들은 말했다. 뭐를? 그들이 prefer to 선호한다고. 뭐 사는 거, 자동차, 어떤 차? 보호하는 차. 누구누구? 일 번. 그들과 그들의 승객을 보호하는 차를. 그런 거고 이 that은 뭐 할 수 있다? 주동조동사에 대해서는 생략 가능. 다음. 그는 <clears throat> 물어보곤 했다. 얘는 뭐뭐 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물어보곤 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가족의 건강 역사니까 이거 뭐야? 병력, 그지? 병력에 대해서. 왜요? 알아보기 위해. 인지 아닌지. 어떤 친척들이, 응? 어떤 친척들이, 어떤 친척이라도 어, 고통을 겪었는지 비슷한 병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 had 피피는 앞문장 과거 이전이라서 음, 쓴 거고. 다음 <clears throat> 그는 가르쳤다. 학생들에게 무엇을? 그것이 뭔지 몰라. 역할이라고. 어떤 통치의 역할. 뭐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는 뭐예요? 가주어. 얘는 뭐야? 진주어. <clears throat> 뭐가 통치의 역할이야? 확실히 하는 거. 행복을. 누구의? 통치자들의 사람들이니까 백성. 백성의 행복을. 다음. 다음에 얘들은 자, illustrate 보여줄 것입니다. 왜? 왜 어려운지, 그것이 어려운지. 그게 뭔데? to부터 to부터 여기까지가 뭐다? 진주어. 왜 그것이 어려운지. 그게 뭔데? To make 만드는 거야. causal 인과관계의 statement 진술을, 응? 하는 거야. 뭐에 기초하여? On the basis of 뭐에 기초하여? 상관관계적인 어떤 관찰에 기초하여. observation 배는 게 없냐고. 관찰 했잖아. observance는 준수의 반스 vance라 했어. 다음 <clears throat> 우리는 estimate 뭐 한다? 평가한다. 어떻게? 우리의 다음에 여름방학이 will make 만들지 우리가 느끼게. 그러니까 how는 원래 뒤에 있었던 거지. 어떻게 느낄지는 얘기. 사실 우리는 <clears throat> 추정한다. 그죠? 응? 어떻게 우리의 여름 방학이 우리를 느끼게 할지를. 어순 조심하시고 이런 거. 다음 사람들은 반응한대. 자, 인센티브에 뭐 함으로써? 함으로써. 뭘 해? 그들의 최고의 이득 속에 있는 것을 함으로써. 그러니까 그들에게 가장 이득이 되는 걸 함으로써. what은 것, 것. 다음 너는 알게 될 거야. 뭐 생략하는 거지? Bits 종이 쪼가리 또는 분필 먼지가 cling to 펜에 붙어 있는지를. 그는 알았다. that절 뭐 look for 찾는 거야. 전통적인 distribution 배급 방식. 그죠? 기존의 배급 방식, 뭐 전통적인 배급 방식을 찾는 것이 would be 거의 불가능할 거라고. 원래 knew는 know였잖아. know 알다 였을 때 여기는 will이었지, 그지? 근데 knew가 아 다시 know가 knew로 바뀌었으니까 will은 would로 바뀐 거야. 시제일치. 십 번 <clears throat> 그녀는 뭐래? does not 주지 않았어. 누군가에게도 인상을. 어? 인상 무슨 명사지? 추상명사. 뒤에 뭐지? that절. 백 퍼센트 무조건 동격인가? 아니. 완전한지 확인하고 들어가. 완전해야 동격 접속사 되시고 여기 주격 올 수 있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올 수 있어. 주격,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올 수 있어. 여기 추상명사를 할지라도. 그러니까 무조건 추상명사 뒤는 동격. 그러지 말라고. 다시.
<clears throat> 그녀는 주지 않았어. 어떤 어느 어느 누구에게도 인상을 주지 않았다고. 근데 추상명사 어떤 특정 어떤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인상을 주지 않았어. 뒷문장 완전. 왜? 주어, 동사, 목적어. 나는 I ask ed 물어봤어. 응? 요구했다도 있는데 의문사가 있잖아. 잠깐 컨닝을 하면은 의문사니까 물어봤다. 그지? 천사들 중에 한 명에게 뭐 왜 그가 치료받지 못했는지. 과거 완료. 그 다음에 be 플러스 피피니까 수동태. 아, 과거 이전에 당한 거네. 그지? 그럼 ask 과거니까 얘보다 먼저 얘기 쓰려고 하다 보니까 had been pp 쓴 거야. had been ing도 올 수 있지만 여기 누굴 치료했는지 목적 없지, 그지? 없잖아. 수동태니까 had been healed, had been pp. 다음 언어 언어적인 지식은 <clears throat> 뭐다? 보장하지 않습니다. 뭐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끝까지를. 그지? 뭐 너가 이해할 수 있고 만들어낼 수 있다. 그지? 이해할 수 있고 만들 수 있다. 무엇을? 사회적으로 적당한 말, 뭐 연설, 그지? 발화, 뭐 이런 얘기지. 말로 하면 되고. 어. <clears throat> 몇몇 사람들은 믿었대. 신화를, 전설을. 어떤 그들의 그들의 피가 보호할 수 있대. 보호할 수 있다고 있었다고. 그들을 wounds 울어 울면 생기는 거 상처, 상처로부터. 다음. 아, 그래서 아, 이거 하나 더. 여기도 보니까 뒷문장이 어때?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동격 접속사가 되는 거야. 십사 번 그들은 원했습니다. 알기를. 뭐 얼마나 큰지 달이. was까지 다시. 그들은 원했어 알기를. <clears throat> 얼마나 컸는지 컸었는지 달이. 그리고 얼마나 멀리까지 떨어져 있었는지 그것이 그 달이. 다음 이 모형에서 모델에서의 문제는 is 이다. that은 보통 비동사일 때 that은 것, 것으로 해버려. 것, 것이다. 어떤 것이다? 그것이 그 문제가 보장하지 않아. 얼마나 많이 그래서 사람이 사람이 웃을지. 어, 다시 이 방식의 문제점은 뭐다? 뭐다? 이 그 방식이 뭐다? 보장하지 않는다. 얼마나 많이 사람이 웃게 될지를. 그렇게 하시고 다음. <clears throat> 어, that 시리즈가 내신 또는 뭐 수능 어법 많이 나오는데 일단 첫 번째부터 일단 얘는 뭐다? 접속사. 얘는 뭐다? 추상명사 있고 뒷문장 완전해. 시작. 동격 접속사. 다시 뒤가 완전하잖아. 주어 동사 완전하잖아. 완전하잖아. 그럼 일단 불러. 접속사, 접속사. 앞에 추상명사 있네? 있으니까 동격 접속사. 그렇게 외우시라고. 다음. 주어 나갔네. 대가리가 없어. 그 완전할까 불완전할까? 불완전. 빠진 거 어디 있어? 머리 없으면 안 되잖아. 여기 있네.
그죠? 거기까지는 주격 관계 대명사. 다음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있어야 될 목적어 다리가 없네. 어, 앞으로 나갔네. 어, 그죠? 어떻게 써? 주어 동사 어떻게? 불완전. <clears throat> 오케이? 그래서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그지? 다음 <clears throat> 선행사가 장소, 방법, 시간, 이유가 나왔어. 대신 나왔어. 근데 뒤 보니까 완전해. 그러면 얘는 관계 부사가 되는 거야. 근데 위에서는 주어나 목적 없으니까 불완전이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는 장소의 부사 부사구, 방법의 부사 부사구, 또는 시간의 부사나 부사구, 이유의 부사나 부사구가 빠진단 말이야. 근데 얘는 원래 동사를 꾸몄던 부사잖아. 그러니까 부사는 부가적이거든. 안 중요한 게 빠지거나 있거나 말거나 뭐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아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완전한 거야. 완전한 거야. 오케이? 그리고 접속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 가능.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생략 가능. 관계부사도 생략 가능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어. 반드시 알아둬야 돼. 예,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십일 강 갑니다.